자, 오늘은 우리 애기들 저기 산행도 잘했고 여기 그래가지고 이제 참외를 한번 줘보려고. 아이고, 저 뺏겼네. 참외를, 자, 참외도 잘 먹어요. 자, 콩지. 그렇죠. 아이고, 오늘 좀 산행도 잘 갔다가, 자, 야, 콩지, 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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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. 자, 자, 여기, 자, 미소. 자, 자, 콩지, 콩지. 산행도 잘 갔다가 목욕도 잘하고, 자, 목욕하고 그냥 참외로 또 간식을 또 주는 거예요. 뭐 하여튼 참외도 이거 잘 먹어요, 이거. 자, 콩지였네. 였네, 였네, 콩지였네. 아이씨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응. 자, 미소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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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자, 콩지, 콩지 있네, 콩지. 콩지 있네. 미소. 어휴. 자, 어휴. 자, 콩지 있네, 콩지 있네. 있네. 자, 이거, 미소. 어휴. 자, 콩지, 참외. 미소, 미소. 자, 콩지. 자, 미소, 미소. 콩지, 콩지, 콩지. 자, 콩지 줄게. 자, 미소. 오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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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지 거, 콩지 거야, 콩지 거야. 저 아빠 좀 얼굴 좀 보여주면서 먹어봐. 그래야지 언니들이 좋아야지. 이 미소, 미소, 미소 너 아니고 콩지, 미소 너 아니고 콩지 거. 응. 응. 자, 미소 거 이제 미소 거. 미소, 미소. 얼굴 좀 보여주고 먹어. 뭐 좀 천천히 먹어. 그래. 응. 자, 콩지 또 먹었어? 응? 언니들한테 얼굴 좀 보여주고 자. 응. 미소 거, 미소 거야. 콩지 너 거 아니고 미소, 미소도 얼굴 좀 보여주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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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콩지 거, 콩지. 자, 오늘도 산에 잘 갔다 왔지? 콩지, 그지? 자, 목욕도 하고. 자, 미소. 아유, 이 참외예요, 참외. 참외도 잘 먹어요. 자, 오늘 미소 산에 잘 갔다 왔지? 응? 자, 자, 콩지. 자, 자, 먹어봐, 먹어봐. 그래. 음. 미소? 응. 자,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우리 애기도 잘 먹네. 오늘 산에도 잘 갔다 왔고, 목욕도 잘했고, 응? 그치? 응? 오늘 잘했지? 응, 잘한 교육 있었네요.